체리블라썸 아게이트가 드디어 오 단계를 넘어갈 준비가 됐어요. 세척을 해주고 어떤 모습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마른 상태에서도 거의 반짝이 있는 걸 보니 오 단계에 들어갈 준비가 된 게 확실해요. 어두운 반점과 연한 분홍빛 대조를 이루는 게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완성되면 어떤 모습일지 너무 기대돼요. 그럼 이제 물과 polishing 그리스 넣고 오 단계에서 일주일 동안 텀블링 해볼게요.